전통과사람들 최진영 대표의 설명입니다.
그 장인의 기술과 그리고 삶의 철학을 그냥 사장시키기엔 아까워서 그것을 다시 다음 세대로 물려주는 유산으로 이것을 되살려보자고 만든 게 창조관광경진대회에서 전통화 사람들이 탄생하게 됐습니다. 지금 현재 전통문화와 관련된 부분을 요구하는 외국인이나 그리고 지방 축제, 그리고 지자체, 그리고 가문의 행사에서도 이런 내용들이 많이 활용되기 때문에 충분히 그 창업이나 취업의 가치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대부분 이제 경력 단절이나 그리고 과거 어렸을 때 추억을 가지고 계신 시니어분들이 많이 오고 계십니다.
그래요. 예전에는 이 폐백이나 이바지 음식을 집에서 다들 만드셨잖아요.
네.
집안의 어르신들 중에 이 솜씨 좋으신 분들이. 어, 그런데 이제 그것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었는데 다시 활성화가 되겠네요.
네, 그렇습니다.